자, 월강성우 오늘 와리 뽑기 한번 다시 또 저번에 엄청 이득을 봤었던 뽑기 다시 한번 도전해 볼게요. 자, 이거 만 원만 해봅시다. 일단 만원 한번 열어보고.
아, 내가 해볼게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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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윤서야 이거는 아빠가 해야 돼.
이게 좀 어려운 거라서.
음.
참, 참. 아.
아, 이제 내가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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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 아니 아니야 이게 이게 쉽지가 않아.
안 돼 아빠. 아니 안 돼 윤서야.
아가 아가 잠시만 잠시만 이게 아니야.
어, 아빠 하고 나서 나.
안 돼.
어 이게 어 이게 그냥 뽑기랑은 좀 달라요.
이거는 어려운 거야.
오케이 많이 옮겼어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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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다 하고 다 하고 어 아니 이래 잡으면 안 된다고 안 된다고요.
야!
이, 이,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고요. 오케이?
야 윤서야 너 때문에 천 원 낭비됐잖아.
좀 조금씩 이래 옮겨 옮겨서 해야 되는 거거든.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
안 돼 윤서야.
아 이게 두 개가 같이 돼버리면 오 저 잠시만 왔다 왔다 잠시만 아야 아 윤서 좀 좀 잠시만 윤서야 아빠 조금만 집중할게 아빠 조금만 집중할게 아 잠시만 이거 좀 집중해야 돼요 아빠 머리부터 해서
아 진짜 허윤서. 아 잡고 있어야겠다. 아.
아 그렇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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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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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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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면 된다 방해하면 안 돼요 어. 아 코인이 없다 지금 아 코인이 없다 지금 잠시 아빠 만 원만 더 해볼게요 저, 아니 잠시 오천 원만 더 해보면 되니까 그래서 이거 하고 더 시켜줄게요 쉬운 걸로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잠시만 이게 운 좋게 운 좋게 여기까지 됐거든 자 지금 잠시만 아빠 조금만 하고 하게, 하게 해줄게 윤서야 오케이
와. 아.
아, 아. 일단, 일단 어깨 그리 어깨 그리 어깨 그리 어깨 그리 그렇지!
와.
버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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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뽑았어 뽑았어요 뽑았어요 자 확인하러 갑시다 우리 뭔지 어 일로 일로 따라오세요 계속 찍어주세요
헐. 아빠 다섯 번 남았는데.
다섯 번 남았는데 나 만 천 원에 뽑았는데 자, 아까 상품이 일단 요거부터 한번 돌려봅시다.
어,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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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할래.
아 잠시만 한번 돌려봅시다. 아까 전에 7번부터 있었어요. 자 7번 7번 아니고 자 8번 아 촬영 좀 잘해주세요. 8번 아 아쉽다. 9번 아 9번도 아니고 자 그러면 오 10번 10번 로빈 이랑 조로 두 개 세트 뽑았습니다.
와. 하지만 얘네들은 못 뽑았어.
뽑았어요. 아, 자 뽑았지?
얘네들은.
그렇지. 아유. 아무튼 이렇게 성공했습니다.